시골 아재들의 리얼 버라이어티 RealkkaengTV의 깽입니다.
좋습니다.
깽안 아십니까? 자, 저희가 오늘은 논으로 왔습니다. 논에 지금 물이 다 빠졌어요.
그래.
눈치채신 분들은 채셨을 거예요. 이 잠바를 입었다는 건.
근데 아 <laughs>
예, 이 잠바를 입었다는 건 뭐나? 흙을 묻는다.
그렇지.
<laughs> 자, 저희가 수로 물을 빼고 미꾸라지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7cm 정도 들어가 있어, 흙 속에.
12cm 아니야?
7.
<laughs>
7.
8분의 7이야?
<laughs> 예. 큰 것만 잡자고요.
그렇게 얘기하지 마.
왜?
이런 건 없어.
예?
<laughs> 이만한 건 없어.
<laughs> 이만한 거 없다고요?
어.
7cm 속에 박혀있는 미꾸라지 물 빼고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캥거루 여러분도 미꾸라지 잡으러 같이 가시죠. 고고 고! 자, 캥거루 여러분, 겨울에 미꾸라지를 잡기 위해선 이런 가슴장화가 필수고요. 임포드님, 자, 바구니, 삽. 반도는 필요 없습니다. 겨울에는 땅을 파야 되기 때문에 삽이 있어야 됩니다. 무조건. 논으로 가보자. 요런 양동이가 있어야 됩니다. 아, 벌써 저만큼 갔다. 이명, 이 고기를 잡으려면 작전을 짜야 돼요. 이걸 걷어내고, 자, 이 양쪽을 막자고요. 오! 안 들어가. 와. 형 잘 막아야 돼. 와! 아, 이쪽은 다 막았어. 인간 양수기. 자, 순식간에 다 풉니다, 이거.
미꾸라지 크게 있다.
어디?
한 마리 나왔다, 한 마리 나왔다.
오, 나오잖아, 나오잖아!
한 마리 나왔다.
아, 저 정도면 대물인데. 저 정도면 추어탕.
한 숟갈.
있나? 와, 이 물 다 펐는데 한 마리 잡았어.
그래. 조금 들어간다, 그래.
와,
그거 나왔다.
나오잖아. 와, 겨울 미꾸라지. 와, 이 얼음 속에서.
와.
와, 이를 맞긴 나와요. 자, 얼음밭에. 봐봐, 형, 봐봐. 왕.
와, 진짜.
예. 미꾸라지 냄새 좀 나지, 저런 게.
두 마리, 세 마리 잡혔더라.
그 땅에서 계속 나오는 거야, 약간. 예.
죽었니?
아, 살았어. 왜 죽나, 지금 방금 나온 거. 이건 너무 작으니까 작은 거 놓쳐주고. 와, 이거 봐, 이거. 자, 아내가 힘을 못 쓴다. 겨울에는 움직이질 못해요. 자, 요 정도 사이즈. 이 위로 막, 오! 여기가 포인트네, 완전.
여기가 물 제일 많은데 얘네들이 모여있지.
예.
안 하니까. 와, 이거 많다.
예. 와. 야.
우와, 이걸 한번 고르자고.
많다, 많다.
와, 이 미꾸라지 움직이질 못해. 이 얼음 마사지를 해야 하면 움직이지를 못해 절대로.
그거 있다, 이게.
네.
오.
오, 깨끗. 오, 이 정도면은 장어로 치면 키로급 넘는 거야. 자, 캥거루 많아 여기. 지금 노다지 발견했습니다. 노다지. 오, 커.
빨리, 빨리, 니.
아니, 이건 전통으로 할 때는 이게 퍼치형. 이게 퍼쓰면 이게 그걸 이렇게 해서.
아, 그거 안 돼, 빨리 흔들지 마.
아니, 이걸 해줘야 돼 이걸. 오, 형 뱀장어 있어.
티 나간다, 또.
안 나가 진짜 이렇게.
자, 어디 골라.
와, 이 사이즈 봐, 이거 사이즈. 이 정도. 자, 요게 전통 고성군 전통 토종 미꾸라지입니다. 여기 생긴 게. 자, 움직이지를 못해요 현재. 캥거루 한 포인트에서 요 정도.
세 번이면 먹겠다.
예, 요 정도.
세 번 가면.
작은 것들은 놔줬습니다. 싹 다. 내일 다시 일주일 잡아야 되겠는데?
아니야, 이제 벌써 한 그릇 거 나왔어, 내 거는. 네 거만 먹으면 되지. 아, 겨울에는 잡기 힘드니까 네 거 내 거만 딱 먹고 잡자.
네. 아무도 부르지 마.
아, 맨날 나눠줬는데 많이 끓여서.
예.
오늘은 오붓하게 먹자. 뭐? 못 먹겠는데?
옛날에 알죠? 자, 캥거루 미꾸라지. 이 정도면 장어잖아, 장어.
이거 지금 겨울 미꾸라지는 이 정도면 큰 거지.
예. 동네 형 전문가 형 한 명 불렀어요.
전문가 도망가지.
못 잡아가지고 우리 전문가 형, 동네 형 한 분 모셨습니다. 캥거루 오늘 미꾸라지 잡이 2일차입니다. 참고로. 자, 겨울에는 추어탕집에서 사 드시기를 권장을 합니다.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오, 오, 많아, 많아, 많아.
오! 오! 형님 많아요!
오, 많아. 됐어, 됐어, 됐어. 이거 충분해, 충분해.
여기서 많다, 여기 많다, 여기 많다.
여기다, 여기다.
아, 이게 땅을 뒤적거려야 돼.
오,
여기가 뜯다니까 일로 모였다야.
오, 오, 나, 오, 막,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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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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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에?
장난, 장난, 장난 아니야.
왜?
제발 찍어, 제발 찍어, 찍어. 벗어, 벗어. 자, 자, 자.
진짜 있어?
와, 씨. 오고지 마, 오고지. 이거 오고지.
<laughs>
와, 와.
이 관에,
와, 먹겠다, 진짜.
예. 이 관에 다 들어가 있구만, 이게. 많어, 많기는.
오고지 사이즈 봐.
와, 살찐 거 봐. 이거 진짜 관이 통발이네.
거기 있어, 거기.
형님, 미꾸라지가 몇 센티미터 있어요, 여기는?
미꾸라지 맘이지.
아. <laughs> 야, 옹고지가 이게?
오, 오.
옹고지가 와. 이게 옹고지입니다. 캥거루 옹고지. 옹고지랑 미꾸라지랑 같이 넣어서 끓여야 맛있습니다. 이 사이즈가 크네, 옹고지가 여기는.
와, 미꾸라지 용.
오.
오, 좋았어.
아, 물이 안 빠지게.
아니, 괜찮아.
예. 뻘이요. 뻘이 살아있어. 오. 끓여 먹겠나?
좀만 더, 좀만 더.
오늘 끓여 먹겠나? 어떻게 하겠나요?
먹었어, 먹어. 먹어, 먹어. 이거라도 먹는데 좀만 더 잡자.
아. 아. 와.
와, 흑간만 하다.
예. 이건 뭐나?
우렁이. 우렁이가 있다. 깨끗한데요, 진짜.
예. 자, 우렁이. 자, 그러면 요게 토종. 토종은 요렇게 생겼죠. 이게 달라요. 보면 알아?
쪄가지고.
예.
와, 그래도 많이 잡았다.
예.
그죠, 먹어. 바닥이 안 보여, 미쳤는지.
예.
끓여 먹을 돼, 우리.
둘이서 먹겠나?
아이, 시큼 먹지, 이 정도면. 지금 돈 주고 살라 해도 못 사는데.
예. 자연산은 못 사요.
없어, 지금은.
자연산은.
이거 잡으러 가지도 않아. 돈 주도 안 가. 이렇게 누가 하니, 지금. 어우.
이 정도 먹겠나?
충분하지. 겨울 미꾸라지 이만큼 잡으면 많이 잡았지. 굵은데 미꾸라지도.
깽그러분 조그만 거는 다 놔줬잖아.
이거는 조그만 게 아니야.
예.
<laughs> 우리가 잡은 거는.
예.
이만큼 잡았는데 이게 작니?
한 사발 되나?
다 잡으면 되지.
한 군데 더 갑시다. 그래도. 어떻나?
아, 이건 돼, 혼자.
재밌잖아.
아, 뭐 재밌어, 뭘 재밌어.
재밌고 뭐. 이 미꾸라지 잡는 게 녹록지 않다, 야. 아.
옛날에 진짜 많았는데.
예. 1박 2일 잡았다.
이게 수로 정리해 놓으니까 미꾸라지가 살짝.
예. 다음에는 포크레인 끌고 오자고요.
포크레인 윤중현의 농경전이 맞아.
예. 깽그룹은 포크레인 끌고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차피 논 쪽을 파야 되잖아.
포크레인 가서 논 다 뭉개는 거 아니야?
그럴 수가 있.
<laughs> 그래서 겁나 나는.
예.
<laughs> 민원 들어간다고 바로.
<laughs>
뚝 파는 게 아니고 논 다 판다고. <laughs>
깽그룹은 자연산 미꾸라지 소금으로 한번 빨아줘야죠. 야, 이 가만히 있다가 이게 완전 새까맣다. 이 땅에서 나와서 그런지.
그렇지.
아, 자연산 진땡 미꾸라지입니다. 자, 깽그룹은 오늘은 자연산 추어탕 만들어 봤습니다. 이거는 진짜 금어탕이다, 금어탕. 금을 채취하듯이 싹 돌리는 거 맞죠?
노동탕.
<laughs> 이틀 걸렸습니다.
<laughs> 와, 어제 4시간.
이틀 잡는데. 어제 4시간, 오늘 2시간.
오늘은
오늘 또 동네 형님이 도와줬잖아요.
그때 어제 전화해서 뭐 미꾸라지가 한 바퀴씩 나온다 그래서 갔더만 뭐.
<laughs> 네, 스물 몇 마리 잡았습니다.
<laughs> 나 잔뜩 기대했어 진짜.
<laughs> 네, 결론은 첫 번째 포인트에 잘 맞았다는 거.
최북단까지 갔는데. <laughs> 그렇지.
거기 진짜 많은 거예요.
뭐 하는 거요?
네.
어제 거기서 계속 잡았으면 어제 먹었어.
네.
이분은 요거는 뭔가요? 추어 어죽인가요?
추억칼.
아니면 칼 뭔가요?
추억칼 그냥.
국수는 아닌데? 국수 이렇게 다 퍼졌는데?
아이, 이런 게 맛있는 거야.
네. <laughs> 자, 추어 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칼칼한 거 먹어야 돼 겨울에.
네. 아, 얼큰해.
칼칼하지?
네. 아, 뜨끈한 게, 얼큰한 게, 칼칼한 게. 이 칼칼한 맛을 어떻게 낸 거나요?
청양고추.
칼국수 넣어서 그런 게 아니고?
아니야. <laughs>
<laughs>
잡으면 먹을 건 잡아, 그지?
예.
근데 섣불리 건들면 안 돼.
왜요?
잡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할 수가 있어.
<laughs> 어제 죽겠더라니까?
<laughs>
이게 잡았는데 애매한 거야. 원래는 밥솥으로 한 솥 끓여야 되는데 오늘 요거밖에 못 끓였다는 점. 근데 우리가 잡으려면 더 잡을 수가 있는데 물이 많아야지.
그지? 물 너무 많아.
예.
눈이 많이 와갖고 논에 물이 너무 많아.
그렇죠, 그렇지. 예. 굴삭기 한번 대동을 해야 되겠어, 안 되겠어?
아까 얘기했잖아. 아직 좀 내년에 하자 그거는.
왜요?
아직 굴삭기가 내가 봤을 땐 논에 들어가면 못 나와 너. <laughs> 내려베개.
잘해 이제.
아, 나 저 깜짝 놀라서 뭐 공원 만들어놨다 갔는데 한 개 하나도 없어.
잘해.
<laughs> 봤다 놨다 봤다 놨다.
어우, 그래도 임영 재간질 치느라 고생했어요.
이런 게 재간질이지.
예.
농촌의 재간질.
예.
하나도 하지도 않아.
아, 이건 못해 진짜.
<laughs>
와. 자, 이거 요리 연구가 김일미 여사님이 한 김치는 명태 같다. 이게 삭히는 거야.
아, 옛날에는 명태김치 다 먹었지.
예.
명태 배송보다 뒷방맹이 잡은 사람 많아 원래. <laughs>
명태만 골라 먹으면 진짜 진짜 큰일 나죠.
죽지. 형들한테 죽지.
예.
버르장머리 없다고.
<laughs> 진짜 실제로.
<laughs>
이분은 우리 예전 미꾸라지 잡을 때 보면은 얼음이 이렇게 얼잖아.
그렇지.
그거를 삽이나 아니면 곡괭이 같은 걸로 걷으면 물이 하나도 없죠.
돌려 제껴야지.
예, 그럼 거기 이제 미꾸라지 몇 마리가 있고 삽으로 파 제끼면은 7에서 10cm 정도 파 제끼면 이제 막 나오죠.
그만큼 있지. 그다음부터 시작하지.
예.
지능이 좋으면 밑에 막 이렇게 막 있지 구석에.
그렇죠, 그렇죠. 막 모여있고 그렇잖아, 한 군데.
바깥으로 잡을 때는 한 바퀴씩 잡았지 옛날에.
그렇죠. 그거 왜 모이는 거나?
아, 추우니까 또 같이 지네끼리 있지 같이.
진짜?
되고. 어, 그래 맞아.
말이 되나? 그럼 열내려고 뭉쳐있다 고기.
겨울잠 때. 니랑 나랑 붙어있으면 열나는.
아니 그 사람이니까 그렇지 고기가 뭔 열을 내놔 고기가.
똑같아 다. 살아 생명체는 다 똑같아.
진심이야. 진심, 진심.
야, 물고기는 몇 대로 땡기니?
물고기는 열이 안 나는 그런 생선이야.
뭔 생선이야.
<laughs>
<laughs> 생선이 열이 있는데.
생선이 뭔 열이 있나?
생선이 열이 없으면 얼어 죽지.
형 그렇게 생선피를 땄는데도 열이 있는지 없는지.
손이 안 닿는 거 뜨끈뜨끈하더라고.
<laughs> 자, 정확한 건 깽구러분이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과연 물고기는 열이 있을지, 미꾸라지도 열이 날지.
아, 열 안 나지 미꾸라지는.
딴 다음에 또
아, 지네끼리 쓰면 그래 따뜻하다 이거지 나는.
이분은 이 땅을 판다는 게 뻘을 판 거잖아.
그렇지.
절대 안 파시면 돼요, 진짜.
계속 들어가. 삽이 안 나와.
우리가 삽을 가져간 거를 눈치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몸통이 뭐나.
세던데?
그러니까요. 나무는 부러집니다.
빵 딱 부러지지.
예, 뻘하고 물하고 만나면은 쩌적하면서 안 퍼지잖아.
그렇지. 아니 이게 파다 보면 안 나오면 내가 뭐 하는가 싶어.
추운데.
<laughs> 이게 미쳤지. 이게 추어탕 2만 원이면 한 그릇 둘이서 사 먹는데?
예, 예. 그리고 이것도 어쨌든 옛날 전통으로 체험을 하니까 좋더라고요. 이거는 우리 깽수산에서 판매를 하는데 요거는 살아있는 새우를 담근 새우장입니다.
근데 먹다 보면 한 통 다 먹어.
중독성이 굉장히 센. 근데 이게 왜 중독성이 있지 이게?
짭짤 달짝. 짭달. 짭짤은 짭달이다. <laughs>
<laughs> 요즘 그런 거 많이 하더라고.
짭짤하면 많이 못 먹어.
네.
달콤해야지 많이 먹지.
이게 달콤한 건 송새우기 때문에 달콤한 겁니다, 이게.
그렇지. 단새우.
이 건강에도 좋잖아, 새우가.
그렇지요.
예.
새우 키토산도 많고.
예.
아는 게 그거밖에 없다. <laughs>
이거 잘 뽑아 먹는다, 이거.
아유, 스킬이 있어.
이 흡입력이 세다, 형.
<laughs>
<laughs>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못 본 분들을 위해서. <laughs> 이렇게 딱 나오면 딱 그렇게 먹으면 안 돼. <laughs>
왜 근데 다 나오죠?
이렇게 딱 나와요. 이렇게 딱. 새우를 안 깐 듯. <laughs> 알은 이제 빨아 먹어야지.
이 알을 다 먹어야죠.
<laughs>
말 줄 알아. 빨람이요, 빨람.
잘 빨아.
<laughs> 임빨람. <laughs> 자, 한 주간의 이슈 댓글이죠. 리얼깽 댓글. 김종무님이 박창현 27,000원 빨리 갚아라. 빨리 갚아야지 왜 안 갚? 리얼깽 거기다가 쓰게 만들어. 빨리 갚길 바라겠습니다. 형도 빨리 갚어.
빨빨 갚아야지.
형도 갚을 거잖아, 나한테.
아, 내가 갚을 거 있지.
아, 그것 때문에 이거 읽은 거요.
아, 그래?
<laughs>
똑똑하네?
15,000원 빨리 갚어.
<laughs> 똑똑해.
<laughs> 자, 그럼 오늘은 자연산 고성군 미꾸라지를 잡아봤습니다.
그래도 고성군에는 농약을 많이 안 쳐갖고
여기는 거의 우렁이 농법을 하기 때문에 농약을 거의 안 칩니다.
논마다 미꾸라지가 다 있어. 그래도 많진 않아도 그래도.
예, 예. 미꾸라지는 많은데 우리가 못 잡은 거지.
그치. 그리고 아까 막 우렁이도 막 나오잖아, 미꾸라지.
예. 아, 우렁이 농법을 하니까 우렁이는 많아요. 계속 뿌리니까 우렁이는.
그러니까 아, 좀만 빼줘. 싸움 먹게. <laughs> 맛있더라고.
된장 그거?
알겠습니다. 임포스님 오늘 재간질 고생하셨습니다.
어디 RealkkengTV 왼손 좋아요, 살포시
오른손 구독 눌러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그래도
새우장 스킬 한번 보여줘.
아,
빨람? 한번 보여줘. 빨람?
빨라명 어떻게
<laughs> 오늘만 써라. 다음부터 쓰지 마라. <laughs> 새우 먹을 때만 써라. <laughs>
빨라명이라고 불러도 되나? 이야.
새우 먹을 때만 쓰라고.
<laughs> 그럼 어디다 써?
<laughs> 딴 데 쓰면 큰일 난다. <laughs>
<laughs> 요리 연구가.
김일미 여사님 김치.
네. 괜찮죠? 이게 <coughs>
아, 이제 와. 아. 와.
엄마 고춧가루 조금 넣어라.
<laughs>